의사 양반! 고양이가 필요해! 여기 고양이가 없다니까! 하긴 니들이 알 리가 없지. 이 땅에 숨쉬는 모든 생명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 이놈의 저놈의 먹이가 되어 태어나고 죽어가지. 파리는 거미가, 거미는 쥐가, 또 새가 먹어내. 그러다 결국엔 내 안에 들어와 살게 되지. 내게 피가 흘러 끓어올라 살아 숨쉬는 생명의 그 맛에 내게 넘쳐 흐르는 그 피.
계십니까? 누구 안 계신가요?
드디어 그가 왔습니다. 모든 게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어요.
전 런던에서 온 조나단 하커입니다. 아무도 안 계신가요?
<laughs> 모든 게 다 우리 계획대로입니다. 그렇죠, 주인님.
저기요! 누구 안 계신가요?